코로나십구 확진 환자가 사백칠십육 명이 추가 확인되면서 확진 환자가 사천 명이 넘었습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초기 중국으로 넘어가는 마스크를 통제하지 않은 마스크 가격은 열 배 가까이 뛰기도 했고,
공적 마스크 공급이 지난달 이십육 일에야 시행됐지만 이미 마스크 수급에 대한 시민들의 불안 심리는 커질 대로 커진 상태였습니다.
마스크를 사려는 사람들이 판매 시간 훨씬 전부터 장사진을 이뤘습니다.
오랜 시간 긴 줄을 설 만큼 시민들 불안이 큰 상태인데, 이런 상황에서 값싼 공적 마스크가 풀리니 판매처마다 사람들이 몰렸습니다.
무슨 전쟁 난 것 같은 거야. 새까맣게 줄 서갖고 저기 건널목가에 줄 서 있는 거야.
그럼 지금부터 마스크를 사러 가보겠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내려서 본 풍경인데요. 백화점의 뒷면까지 빼곡하게 줄 서 있는 사람들. 이곳은 바로 공적 마스크 판매 현장인데요. 줄 서는 곳을 안내한 표시가 무색하게 사람들은 도로 한 블럭을 전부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뱀이 또아리를 틀듯 빙글빙글 두 바퀴 넘게 줄 서 있는 사람들.
아, 미쳤다. 미친 것 같아.
무서워 지금.
사람들은 이 차 집단 감염 사태에 두려워하면서도 마스크를 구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모여들고 있었습니다. 드디어 두 시 땡! 마스크를 사고 금에 환영을 하는 사람들이 보이네요. 저도 드디어 마스크 판매 장소까지 도달하였어요. 지금은 두 시 반, 한 시 반부터 줄 서서 한 시간 걸렸네요. 마스크 판매 물량은 굉장히 넉넉해서 오후 두 시부터 다섯 시까지 시간 제한으로 판매한다고 해요.
저희 손등에 정말 방지와 양식을 하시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사고 나가는데도 이렇게 줄이 있네요. 지금 안쪽 줄이랑 바깥에 줄 보이죠? 두 번 또아리를 틀고 있는 거예요. 와, 진짜 밖에서 추위에 떨면서 마스크 다섯 개 구매를 성공했습니다. 옆에 스타벅스에 와서 승리의 신메뉴를 먹고 있어요.
사람 많은 곳에 방문은 사람 많은 곳에 방문은
자제해 주세요.